아름다우십니다. 어, 오늘은 오 주간 사마리아 시리즈 마지막 설교입니다. 이거 설교 시리즈를 준비할 때 이제 제목을 정하는데 신경을 참 많이 씁니다. 어, 이게 길지 않고, 제목이 길지 않고 또 쉽고 또 이 내용을 다 포함해야 되고, 예, 또 이게 간결하지만 또 그 강력, 강렬한 그런 제목을 준비하려고 애 많이 쓰는데요. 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한 시리즈 설교는 제목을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아주 유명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선한 사마리아인 이렇게 제목을 잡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러나 이번 설교 시리즈 제목을 잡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사마리아인이 선하다 이렇게 쓰는 것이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오늘 본문의 일 세기 이스라엘의 사마리아와 선하다는 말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제목을 그냥 사마리아 이렇게 적었, 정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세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에서 사마리아인은 종교적으로는 이단자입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추방된 자이고 지역적으로는 부정한 곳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이야기 속에서 이러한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을 주인공으로 등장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끝내십니다. 예수님과 이야기하던 율법주의자나 회중들은 몹시 당황했을 것입니다. 끝이야? 이야기가 정말 끝난 거야? 진짜야? 이렇게 웅성거렸을 것이고 결국에는 분노했을 것입니다. 뭐야 이거? 장난해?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선한 일을 하더라도 이렇게 기대했을 거예요. 사마리아는 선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추방된 사람이고 이단자이고 이 지역은 부정한 곳에서 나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야, 뭔가 반전이 있겠지 이렇게 사람들 기대했을 텐데 이야기가 끝나버렸습니다. 강도 만난 여행객은 제가 첫 번째 얘기했지만 분명히 평범한 사람은 아닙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 사람이 여리고, 예루살렘부터 여리고로 혼자 걸어간다라고 했을 때 느꼈던 반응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가장 우범 지역이라고 그랬잖아요. 낮에도 지나다니지 말고 몇몇도 아니고 무리를 지어서 조심스럽게 지나가야 할 장소인데 강도들이 출몰하는 것이 당연한 지역을 혼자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이게 무슨 일이냐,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일까? 라는 그렇게 당황스럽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어찌되었든 이 사람은 강도들을 만났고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구타를 당했고 반죽음 상태로 길가에 내버렸습니다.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곳에서 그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 이 이야기를 듣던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강도 만난 사람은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못 본 채 지나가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상위 계급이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일반 대중들의 아픔과 어려움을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여행객이었지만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행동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병상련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감정을 공유시켰을 거예요. 자기들과 비슷하다 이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 왜 드라마에서 여러분 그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이 등장해서 그 주인공이 상위 일 퍼센트 계급 사람들에게 마음이 더 가세요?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랑 평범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감정이 잘 공유가 되세요? 이게 쉽게 이해가 되잖아요. 똑같이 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주인공이 나올 때 무슨 재벌가 아들, 재벌가 딸이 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과 그냥 우리네 삶과 비슷한 사람들이 이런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보면 아, 우리 이야기랑 좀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이야기 나왔는데 이 사람이 분명코 평범하지도 않고 어리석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강도 만난 사람들과 제사장과 레위인이 함께 등장하다 보니까 아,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우리네랑 처지가 비슷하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를 일반 유대인, 유대인들을 대변하는 배우였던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사마리아인의 도움으로 살아나는 장면은 유대인 청중들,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과 반감을 가져왔습니다. 상상하기도 싫은 사람입니다. 지금 이 주인공은 사마리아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상상하기도 싫은 사람들인데 이 사람, 이 사람이 자신들을 대변하는 사람을 구해줍니다. 또 자신들과 감정을 공유시켰던 이 강도 만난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채 자기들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그 사람의 도움의 손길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 그들의 자존심을 상당히 구겼습니다. 그리고 진짜 예수님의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더 이상 등장하는 인물이 없습니다. 이야기의 진행도 없습니다. 이야기를 마치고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 이야기를 딱 마쳤어요. 이야기를 딱 마치고 사람들이 지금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의 이야기에 지금 집중하고 있잖아요. 이야기 속에 빠져들어서 마치 우리가 드라마를 보듯이 우리가 드라마의 그 현장 안에 들어있는 사람처럼 이야기의 그 중심에 있는 사람들처럼 분노와 감동과 감옥, 분노와 당혹함과 이런 조금 이게 자존심이 상해서 창피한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이야기를 끝내신 후에 확 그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그들에게 질문 던진 게 아니라 율법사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렇다면 너가 생각할 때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겠느냐? 자, 지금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던 율법사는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대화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율법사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일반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설교하듯이 막 이렇게 이야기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이 계신데 율법사가 찾아와서 예수에게 질문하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예수님께 이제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자, 그렇다면 성경에 율, 구약에 뭐라고 나온, 그, 그 율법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율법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십시오. 끝났는데, 자, 이제 율법사랑 예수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궁금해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그 당시 율법사는 사두개파인 제사장과 레, 제사장들과 그 다음에 이 평민 출신의 대표자들 대부분 출신이었던 이 바리새파 출신인 율법사들이 백 년 넘게 이어오면서 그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로 이렇게 군림했었어요. 그런데 예수가, 젊은 예수가 새롭게 등장하면서 신흥 슈퍼스타로 떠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스타와 새로운 신흥 스타가 둘이 이제 맞붙었어요. 길거리에서. 맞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니까 쳐다볼 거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가 오가나. 자, 그랬는데 예수님이 뭐 가타부타 얘기 않고 그 율법사의 손을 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사가 좋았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나를, 자신을 자랑하려고, 좋게 보이려고 이웃이 뭡니까? 라고 질문을, 제 두 번째 질문을 던졌어요. 자, 이 율법사가 기대하기를, 야, 예수가 우리 편이구나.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자신들이 이야기했던 이웃의 정의를 얘기하겠지라고 답을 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입니까? 질문하면 이것이 무엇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예수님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사마리아 강도 만난 사람이 이야기를 쭉 시작하더니만은 맨 마지막에 되묻습니다. 되묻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들었다면 당신이 생각할 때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이야기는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모든 사람이 듣고 있는데 그 듣고 있다가 이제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예수님이 율법사에게 다시 질문하는 겁니다. 율법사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대답을 해야 되니까. 즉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답해야만 하는 사람은 주변에 있어 같이 듣고 있던 일반 대중들, 청중들이 아니라 율법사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율법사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다들 이야기 속에서 빠져나와 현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입술만 쳐다보다가 율법사를 쳐다봅니다. 저 사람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
이게 진퇴양난인 겁니다. 이게 진퇴양난이에요. 율법사의 입장에선. 모른다고 발뺌하기도 싫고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순순히 인정하는 건 더 싫은 순간입니다. 이거는 더 싫거든요. 모른다고 하자니 이 율법사는 어떤 명제하에 모인 그룹이라고 그랬죠? 아는 것이 힘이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명제하에 모인 그룹이 율법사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유치원생도 초등학생 아이들도 이 얘기를 그냥 자세히 들으면 알 수 있는 답을, 그 질문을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굽니까? 그런데 모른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율법사는. 아는 것이 힘이다. 이 명제하에 모였고 그것 때문에 지금 그 자리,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는 거니까. 그런데 안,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인정하자니 유대인으로 율법사로 자존심도 상하고 이게 율법적으로 이게 자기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갑자기 그렇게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율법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아, 이게 되게 치사하잖아요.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이게 되게 치사해요. 근데 이게 이런, 이런 식으로 많이 도망가요. <laughs> 많이 배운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도망가는데 그냥 거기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러면 얼마나 쿨하고 좋아요. 그런데 그렇게 대답하지 못하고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런데 <laughs> 예수님은 그 말을 듣고 가타부타 얘기 안 하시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렇게 율법사와 예수님의 대화가 끝이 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의 시작은 율법사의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으로부터 예수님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질문은 상당히 배타적이고 이기적입니다. 이 질문을 자세히 보면 굉장히 배타적이고 이기적입니다. 이 질문에서 중심은 누구냐면 바로 나입니다. 나. 내가 이 질문의 중심이에요. 자, 자기 중심으로 만들어진 세계에서 어쩔 수 없이 자신과 생각과 정치관, 환경이 같고 가까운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 당시 이스라엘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규정하는 이웃은 상당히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사두개파나 바리새파의 오랜 그런 헤게모니 싸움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일 세기 이스라엘에서 이웃을 어떻게 정의했냐면 자신들의 생각이나 자신들의 종교관과 신념과 함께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로 한정지었어요. 이웃이. 일 세기 이스라엘에서 이웃에 대한 것은 굉장히 많은 토의와 싸움의 화두였습니다. 화두. 이웃에 대한 것은. 왜냐하면 상황이 그렇잖아요. 지금 이스라엘의 로마의 식민지 상황이 있고 오랫동안 그 양 두 세력이 싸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누구와 우리 편이냐, 이것은 굉장한 오랫동안의 그 이야기 토론의 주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위주로 이웃을 규정하는 것은 그 당시 자연스러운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 해석자들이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 이웃을 그렇게 해석하는 거는 일 세기 이스라엘에서 이웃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자기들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거는 오랫동안의 정치 싸움에서 기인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원초적인 인간의 이기심이 아닌가, 인간의 욕심에서 왔다고 봅니다. 즉 죄성의 근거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기 사람을 챙기고 좋아할 만한 사람을 좋아하고 도와주고 싶은 사람만을 도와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옛말에 팔은 안으로 굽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 옛 어른들이 그냥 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살면서 이게 그냥 수많은 경험 속에서 그 이야기가 왔습니다. 맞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미국의 유학생활 내내 잘 듣, 가장 많이 듣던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로부터 많이 듣던 얘기가, 우리 종교, 아니 정치에 이런 농담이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얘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같은 한국 사람인데 같은 민족인데 좀 도와줘야지 이런 얘기 많이 하고요. 또 이 종교적으로는 이, 이 교단이 있잖아요. 기독교는. 그러니까 이제 같은 성결교인데, 같은 성결교 목사인데 좀 도와달라. 근데 이런 얘기 할 때는 뭐예요? 뭔가 올바른 방법은 아니잖아요. 이게 올바르고 그냥 똑같다면 굳이 뭐 한국 사람이 어떻든지 뭐 종교적으로 어떻든지 기독교가 어떤지 종파가 어떤지 교단이 어떤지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한국 사람을 들먹이고 같은 교단이나 같은 종파나 같은 종교를 들먹인다는 얘기는 뭐예요? 뭔가 올바른 방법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굉장히 많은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왜? 그래도 한국 사람인데 같은 민족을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이왕이면 우리나라 사람 손 편 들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왕이면 우리 학교 사람을 부교역자로 쓰면 좋지 않을까? 같은 교단 사람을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어디서 기인한다? 바로 인간이 굉장히 이기적이고 욕심, 누군가 창세기 삼 장 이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후로 사람은 죄 속에서 태어납니다. 이기심, 욕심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바로 나, 나, 끽해야 그냥 내 주변에 그냥 우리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나랑 생각과 사상과 혈통이 같은 사람들, 이것을 우리로 그냥 묶어버리는 겁니다. 이것이 일 세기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 현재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이 나의 이웃, 그러니까 내, 나, 그 나라는 한계를 강도 만난 사람으로 확대시켜버렸습니다. 자, 율법사의 질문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질문은 뭐예요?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은 누굽니까? 라는 질문으로 질문을 바꿔버려요. 이 말은 나의 이웃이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질문에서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줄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예수님이 바꿔버리신 것입니다.
예수, 이제 예수님께 나온 율법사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는데 예수님은 중심을 나에서 다른 사람을 중심으로 바꿔버려요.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질문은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줄 것이냐, 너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줄 것인가 라는 그런 질문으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 판단, 행동의 중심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 생각, 하나님 사랑에 두어야 한다고 예수님은 정의 내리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는 유대인도 사마리아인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인가 라는 질문에 너무나 쉽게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우리는 이렇게 똑부러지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치사하게 율법사처럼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똑같이 하신 후에 자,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하시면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딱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 아니니까요. 이스라엘 사람 아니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율법사에게 하신 예수님의 이 질문의 의도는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뻔한 대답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듣고 그냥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강도 만난 사람의 이야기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그냥 딱 이야기 대답을 그냥 명쾌하게 얻고 싶었던 예수님의 이 질문이 아닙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의 원수였습니다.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사람입니다. 도움을 주기도 도움을 받기도 싫은 사람입니다. 심지어 같은 공간에서 숨도 쉬고 싶지 않은 사람입니다. 지금 같은 공간에서 함께 숨 쉬는 것조차도 싫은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웃이라고 인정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질문은 그냥 우리처럼 누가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이입니다 라는 그런 그냥 이런 시험 보듯이 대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런 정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웃, 이웃을 지금 규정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너무 지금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이 원수를 내 이웃이라고 지금 내 입으로 인정해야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내가 원수의 이웃이 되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원수가 나의 이웃이다라고 지금 나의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나와 함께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인정해야 하고, 또 반대로 내가 원수의 이웃에 되어야만 합니다 라고 지금 인정해야 되는 이 질문이에요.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하려면.
내 몸처럼 사랑하고 또 하나님처럼 상대해야만 하는 사람의 범주를 자신의 원수까지 확대시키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분명코 이 당시 이웃의 대상은 상당히 편파적이고 배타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이 틀렸다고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의 의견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산상수훈조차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심지어 모세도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지 원수를 미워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지 모세 율법에서조차 원수를 미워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원수를 배타적으로 대하라. 원수를 추방해라. 원수를 너와 거리가 멀어, 멀리 두게 하라. 모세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냥 자기들이 그렇게 받아들이고 자기 행동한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을 부정한 자, 이단자, 추방된 자로 여기고 완전 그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사마리아라는 땅을 밟기조차도 싫어서 삼 일이면 이쪽 그 예루살렘에서 그 갈릴리 지역을 통해서 가면 삼 일이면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그 갈릴리 지역까지 삼 일이면 가는 거리를 거기 가기 싫어갖고 요단강 동편으로 쭉 돌아 일주일 이상 걸리는 길을 선택할 정도로 사마리아 땅을 밟는 것조차도 싫어할 정도로 이스라엘은 사마리아를 그들의 삶에서 배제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율법을 지킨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지금 질문하십니다. 자, 이천 년 전에는 율법사에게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 주인공이 누구였어요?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율법사의 누구예요? 원수입니다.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사람입니다. 자, 지금 이 질문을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갖고 들어옵니다. 자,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너의 사마리아가 무엇이냐? 내가 생각하기도 싫고 도와주기도 도움받기도 싫고 한자리에 있기도 싫고 그곳에 가고 싶지도 않은 그런 사람이나 그런 장소나 그런 환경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마리아입니다. 어떠세요? 있으세요? 여러분 각자의 사마리아가 있으십니까? 전 있어요. 전 있어요. 진짜 있어요. 목사인데 있어요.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사람도 있고 같이 없을 때는 괜찮아요. 근데 한 자리 있기조차도 생각하기 싫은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환경도 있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질문하십니다. 너의 사마리아가 누구냐? 너의 사마리아가 무엇이냐? 그리고 또 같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 사마리아의 이웃이 누구냐? 그 사마리아의 이웃이 누구냐? 예수님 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그 사마리아 이웃은 바로 너다. 예수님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비유를 통해 형식에 빠진 또 심장이 없는 종교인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인이 되라고 우리의 등을 미시고 계십니다. 정신없는 행위에 빠진 사람을 광신자라고 합니다. 이것을 왜 하는지 모르고 그냥 무조건 하는 것을 광신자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광신자가 되지 말고 진리의 추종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가 지키고 있는 율법들이, 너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들을 왜 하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하는 것을 광신도라고 합니다. 광신도가 되지 말고 진리의 추종자가 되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추종자를 참된 신앙인이라고 봅니다. 우리 모두가 참된 신앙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냥 진리를 따라가고 진리를 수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이것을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하는, 그냥 하라니까 하고 그냥 시키니까 하는 그런 광신도, 아무 생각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의 의미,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삶에서 그대로 지켜나가는 그런 참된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주님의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씀에 우리 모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각자 자신의 사마리아의 이웃이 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 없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이웃 사랑이 돼요? 안 돼요. 원수를 사랑 안 돼요. 죽어도 안 되던데요, 뭐. 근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환경도 만들어주시고 도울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하고 좋아할 만한 사람만 좋아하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만 도와주는 것 굳이 성경에 기록할 필요 없습니다. 왜? 이것은 그냥 자연스럽고 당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됩니다. 성령님 없어도, 말씀 없어도, 예수 없어도, 십자가 없어도 가능한 겁니다. 이것은 세상도 그렇게 하기 때문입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 건 당연한 건데 이것을 굳이 성경에 써서 이것을 하라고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없는 것, 세상에서 못하는 것, 세상에서 반대하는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의 이웃이 되어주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명입니다. 믿는 자가 마땅히 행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마리아의 이웃이 되겠습니다. 내 사마리아, 각자의 사마리아들이 다 다르겠죠? 우리 교회 안에 같은 지금 이 풍성한 포도, 우리 교회 안에 사마리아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과 함께만 하면, 목사님만 함께하면 숨이 턱턱 막히고 싫을 수가 있어요. 같은 교회 안에서도. 나는 이거는 되게 좋은데 그 자리 가는 게 죽기보다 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의 이웃이 되어주라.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고 우리에게 향하신 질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정의를 내리십니다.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어떤 이의 생명과 풍성한 삶뿐만 아니라 나의 사마리아의 생명과 풍성한 삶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섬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행함이 없는 그냥 종교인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사마리아조차도 나의 이웃을 만들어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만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